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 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실제 망대 세우는 파수꾼입니다. 실제 망대 세우는 파수꾼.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 말씀의 제목, 또 신년 감사 예배로 드렸죠. 오직 예수로 다시 시작하자입니다. 어, 한 해에 우리는 어, 근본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죠. 근본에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오직 예수인 거예요. 어, 우리는 <clears throat> 모든 무거운 것을 어, 벗어버리라 라고 했습니다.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겁니다. 그 모든 무거운 것과 모든 죄를 벗어버리는 겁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겁게 있으면 경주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무거운 것들이 짐을 하나씩 하나씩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가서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짐을 지고 가면 얼마나 무겁습니까? 삶의 어려움 때문에, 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 질병의 어려움 때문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사건 때문에 인생의 짐이 너무나 무거울 때가 있잖아요. 그잖아요? 그럴 때 근심이 되기도 하고 또 낙심이 되기도 하고, 그럴 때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짐을 들어주시고 참 쉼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무거운 짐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했어요. 쉬게 하리라. 그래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서 다 내려놓고, 뭐 내려놓고 우리는 힘을 얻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앞에 있는 경주를 해야 돼요. 우리는 어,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언약의 여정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앞에 있는 경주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긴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했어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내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상급 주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래요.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어, 상 주시는 힘을 믿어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는 하나님 살아계시고 언젠가는 우리가 천국 앞에 가는데 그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칭찬받는다. 아무개야 수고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므로. 이런 상, 이런 칭찬을 우리가 받도록 뭐 해야 된다는 겁니까? 인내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잖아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천국이라는 소망이 있잖아요. 우리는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이라는 소망이 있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의 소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분이 우리 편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달려갈, 달려가야 할 경기가 있고 우리는 달려갈 길이 우리에게 개개인마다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면서 경주를 합시다.
그래서 이 경기가 우리 앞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각자 달란트를 주셨는데 반드시 달란트를 남기는 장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어, 세 달란트 가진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남겼어요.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남기지를 못하고 그것을 숨겨두었다가 그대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기에는 반드시 무엇이 있느냐? 상이 있다라는 겁니다. 시련을 극복하려면 우리는 복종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 믿음으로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봅니다. 라고 했어요. 바라봅니다. 여러분, 어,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가 한 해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인내하고 정말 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작은 교회지만 칭찬받는 그 교회의 응답을 우리 예수생명교회가 그대로 받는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오직 예수님으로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의 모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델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여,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했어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믿음이 생깁니다. 여러분, 진짜 해보세요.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깊이 바라보면 우리가 믿음이 생긴다니까요. 왜 믿음이 안 생깁니까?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자꾸 사람 바라보니까 믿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있는 믿음도 떨어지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만 앙망하면 믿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믿음의 주여라고 했죠. 또 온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자꾸 아는데 사람 바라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 예수님 바라봐야 되는 거 아는데 자꾸 사람이 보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만 보이기를 바랍니다. 바울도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그 말은 예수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만 알기로 작정했다는 겁니다. 네, 다른 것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만 바라보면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사람을 의지하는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는 자꾸 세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안 생기고 우리가 온전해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라보자라는 말은 목사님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항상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항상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것. 여러분, 이걸 보고 우리는 이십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십사, 자꾸 자꾸 우리의 생각이 예수님이 생각나고 말씀이 생각나고 예수님이 묵상되어지는 상태를 보고 이십사라는 거예요. 이십사 시. 우리는 이십사 자꾸 어디 있느냐 그걸 바라보면 됩니다. 그걸 뒤바꾸고 그 망대를 바꿔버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리스도만 묵상할 수 있는 그 영적인 상태, 그 이십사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전능자의 힘과 위로와 용기를 가지게 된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최상의 방법을 하게 되면 전능자의 힘과 위로와 용기를 가지게 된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자, 이걸 보고 우리는 이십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십오라는 단어가 뭘까? 하루가 이십사인데 이십오라는 단어는 없어요. 그 의미는 무엇이냐? 다른 힘을 얻는다라는 거죠. 이십오. 그래서 그 시간이란 개념이 크로노스가 있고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이에요. 그죠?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째깍째깍 돌아가는, 누구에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그 시간을 우리는 크로노스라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 시간 안에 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그 이십사라는 째깍째깍 돌아가는 그 크로노스의 시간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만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개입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십오라는 겁니다. 카, 카이로스의 시간인 거예요. 우리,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전능자의 힘과 전능자의 위로와 전능자의 용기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다른 힘이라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는 또 성령 충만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십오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바라보면 되는 겁니다. 여-, 여러분, 정말 한 해 동안 이 예수님께만 집중합시다. 예수님 바라보고, 그죠? 그분만 바라보고 모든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죄도 벗어버리고 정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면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표대를 향하신 그 잡힌 바 된 그것을 어, 잡으려고 달려갔던 그 바울처럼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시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 기도처 말씀과도 연결됩니다. 오늘 그 시간이 또 이렇게 하면 너무 또 늦어지니까. 여러분, 이게 정말 오늘 기도처 말씀과 연결돼. 실제 이게 망대 세우는 파수꾼이거든요. 우리가 이십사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그러면 목사님 다른 그 업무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그런 거 진짜 해보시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더 효율적이 돼요. 예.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그 기도 속에서 모든 걸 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지혜도 <laughs> 주시고 어, 더 잘 되게 됐습니다. 근데 자꾸 예수님 바라보지도 않고 자꾸 세상 바라면서 업무하려고 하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힘든 거예요. 그 전문성도 떨어지게 되는 거죠. 집중이 안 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실제 망대를 세우는 이런 파수꾼이 돼야 되는 거죠. 오늘 기도처 같은 말씀이에요. 맥락이 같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서밋 타임이에요. 이 시간이 서밋 타임의 시간인 겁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라고요? 서밋 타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될까요? 영적 서밋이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성령으로 충만함을 얻는 겁니다. 영적인 힘을 얻는 거예요. 그죠? 그 영적으로 다른 사람을 인도할 수 있고 가르쳐 줄 수 있고 답을 줄 수 있고, 그죠? 길을 알려줄 수 있는 겁니다. 영적 서밋인 거죠. 두 번째는 서밋 그릇입니다. 네, 이것이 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이십오의 개념인 거죠. 영적 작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서밋의 그릇을 준비하고, 세 번째는 서밋 자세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계 살림이 확실하고 세계 복음화 해야 되기 때문에 서밋 자세를 갖춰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냥 막 이렇게 그 마음이 막 이렇게 어, 너무 좁아가지고 조그마한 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수용하지 못하고 그런, 그런 그릇 말고, 그런 자세 말고, 진짜 음식도, 그죠? 운동도, 내 삶의 규모도, 자세, 그릇 이런 것들을 서밋 자세, 서밋 그릇으로 준비하는, 정말 오직 예수로 다시 시작하는 한 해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서 전능자의 위로와 전능자의 힘과 전능자의 주시는 용기를 얻는 오늘 하루 우리 한 해가 되어 칠 수 있도록 하나님 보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서밋 타임을 가지길 원합니다. 서밋 그릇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서밋 자세를 가지고 이제는 도전하는 우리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